이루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것을 알고 믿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. 아멘. 이 땅에서 간절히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는 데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칙으로 차원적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자녀의 삶은 이 땅의 시간과 공간에서 인과 법칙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끈질기게 간절히 기도한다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법대로 하십니다. 차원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. 우리가 그 차원으로 올라가야 됩니다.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그의 통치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의 의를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. 아멘. 오늘은 여기까지.